초반에도 약하고 중반에도 약하고 후반에도 약한 능력이야 이건. 아무튼 자, 피닉스 세 번째 능력, 주저 없는 변호자. 보복 프로토콜 효과가 100% 증가합니다. 용사 인공지능이 죽으면 기본 유닛 비용의 75%를 돌려받습니다. 용사 인공지능의 체력 및 보호막 증가 효과가 사라지고 사거리가 감소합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거는 이제 용사 주변에 있는 보조 유닛들이 전부 다 약해지는 대신에 용사 혼자 이제 200%의 효과를 받는 그런 능력이었다면, 이거는 이제 그냥 보복 프로토콜이라는 게 좀 용사랑 어쨌든 보조 유닛이랑 같이 이제 맞물려 가지고 되는 거라 좀 애매하긴 한데, 어쨌든 보조 유닛에게 demerit가 없어요. 어쨌든 용사 유닛한테 이제 용사 유닛의 체력과 그 사거리가 좀 안 좋아지고, 그리고 보복 프로토콜, 용사가 조금 자기의 다른 능력을 포기하면서 다른 능력을 또 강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용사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보조 유닛들한테 영향이 없어서 이게 훨씬 이번이랑 비슷한 능력 같으면서도 굉장히 또 달라요. 굉장히 달라요. 굉장히 강력하고. 아, 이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쓸만한 능력이지, 이거는 진짜 쓰레기, trash garbage junk 위신이에요. 아무튼 세 번째 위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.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너무 안 좋고 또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얼마든지 버프를 해줄 수도, 너무 사기인 거는 너프를 할 수도 있고, 또 아예 삭제해버리고, 이건 너무 아니다 싶은 건 아예 없애버리고 새로운 능력을 줄 수도 있고, 개선의 여지는 뭐 얼마든지 있으니까 괜찮아요.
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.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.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.
이번 왠지 채울 거 없어서, 그냥 <laughs> 아이디어가 없어서 채운, 뭐 그럴 수도 있고, 진실은 그들만이 알겠죠. 일단 대충 저런 거, 뭔가 아이디어가 없는데, 좀 쓸만한 거 없나? 그냥 대충 일단 요걸 이 쓰잘데기 없는 거 하나 박아놓고 나중에 좋은 아이디어 떠오르면은 우리가 개선해주는 척 저 삭제하고 새로운 거 넣자 하면서 약간 상대적 갓패치처럼 보이게 큰 그림을 그리는 걸 수도 있어요. 유닛 반값이면은 분열기를 쓰라는 위신 아닐까요? 아, 스킬 유닛을 써라?
그러기에는 전술 데이터망 효과가 <laughs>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분열기는 전술 데이터망 효과가 없잖아요. 전술 데이터망 효과는 또 받아야 돼서 아닌가? 아닌가?
전사가 깨어난다. 듣고 준비되었다. 내 검을 인도해라.
전술 데이터망 효과는 그냥 없는 셈 치고
아, 칼달리스. 그대는 내가 아는 가장 용맹한 광전사야.
그냥 유닛 반값만 받아서 땡 분열기로 스킬 딜로만 뽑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할라나?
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.
아, 너무 너무 high risk high return 아니야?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프로토콜 조정 완료.
적 프로토스 발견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다한다. 가서 적을 정화하여라.
아유, 칼달리스 싸우기 살짝 애매하네. 아, 인구수 막혀가지고 광전사를 지금 하나 추가로 못 뽑았더니
사이브로스 충전기 준비 완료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아이어를 위하여.
방금 노바가 움직인 것 같았는데? 어? 뭐야? 너 어떻게, 뭐야?
여기는 노바.
일꾼을 찍진 않았는데? 너 어떻게 움직였어?
방금 뭐라고 하셨죠?
아, 뭐야, 무서워. 그러지마. 귀신 같잖아.
엔타로 아군. 그대의 무슨 부탁인가? 이사토. 난
자, 보행 거수. 아, 살짝 분열기 마렵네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.
무슨 엔?
업그레이드 완료.
그냥 진짜 공격력 반토막 되는 게 너무 안 좋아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.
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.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.
공격력이 감소하는 위신은 진짜 거의 다 안 좋은 것 같아요. 보라주는 근데 버그도 있어가지고.
듣고 이스라토 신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는다.
업무가 달리스 서로를 지휘하시군.
업그레이드 완료.
적들은 업무관 모조로부터 숨을 수 없다.
30 관문의 분열기.
무슨 부탁인가?
그 차라리 나을라나? <laughs> 진짜? 그런 식으로 해야 되나? 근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하는 메리트가 있냐는 거죠.
곧 손님들이 오겠군요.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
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얻으려는 게 뭐예요?
전사가 깨어났다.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.
화력? 화력은 베이직이 더 센데?
그대의 뜻이 확실해.
용사 6마리 200% 강화된 것보다 아까 이게 탈다리나 하나랑 불멸자 두 줄을 싸움이라니까요?
주위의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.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.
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.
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아, 일반 공격은 폼이 안 나서
엔타로 신발 듣고 있어.
저는 그냥 멋없이 <laughs> 때릴래요.
아하.
아, 분열기는 그럴 수 있어요.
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근데
쉽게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.
분열기도 베이직에서 충분히 잘 써먹을 수 있잖아요.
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. 아이어를 위하여.
그 얘기죠. 베이직에서 못 쓰는 게 아니니까.
이스아토. 전사의 공격을 따라
첫 번째 차.
아, 분열기가 반값. <laughs>
전사들이 검을 밝혔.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.
그런가?
명예 남기
잘 모르겠다, 나는.
업그레이드 완료.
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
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. 듣고 있어. 우리의
스캔 완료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.
이번 작전은 훈장감이야.
방어를 준비하라. 적들이 진격한다.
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.
예상대로군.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
달달인의 용기는 영원하다. 아이어를 위하여. 엔타로 아둔. 무슨 부탁인가? 난 전투에 움직이를 준비해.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했다.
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.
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정화자가 반드시 처리한다. 듣고 있음. 아하기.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 아이어를 순간이동 성공. 우리의 임무는 명령을 기다린다. 나는 아르타리스의 검이다.
근데 진짜 피닉스 위신들은 하나같이 다 체감이 좀 안 됐다. 그냥 첫판 다 베이직 하는 것 같아. 아, 첫판은 피닉스가 없었으니까 첫판은 아니고, 일단 둘째 판이랑 셋째 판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진짜 베이직.
우리 적들이 몰려온다.
별로 다른 점을 모르겠어.
전투를 준비하라.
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, 사령관님.
제거 확인. 델람의 영광을.
엔타로 아둔 인제자가 다시 날아오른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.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.
무슨 부탁인가?
명령 무슨 부탁인가?
응? 뭐야 이거.
이존 난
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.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전사가 깨어났다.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적이 공격해옵니다. 방어를 준비하십시오.
오, 잠깐만.
이끌이라.
업그레이드 완료.
나는 아르타니스. 누가 전투에 합류했다. 아이어를 위하여. 나는
스캔이 끝났습니다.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.
목표는 안전하다.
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.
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.
첫 번째 차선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무슨 부탁인가? 이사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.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.
걱정 마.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.
이 맵도 어지간히 얘네 복구 꽤 빠르네요. 기지 제대로 다 안 돌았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정의 나를 이끌이라. 신관. 나는 아르타니스의
적대 대상 포착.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.
무슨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. 그대의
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.
그러니까요. 피닉스 위신들이 좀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
지금 출발합니다.
이거 오리지널이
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.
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.
그냥 베이직 하듯이 하고 있어요.
명령을
뭐 그 불멸 프로토콜이나 전술 데이터망이 근데 막 그렇게 시각적으로 눈에 띌 정도로 그런 능력도 아니어가지고.
듣고 있어. 말하라. 아이어를 신관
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.
이동한다.
지금 피닉스 세 번째 위신 이동하고 있습니다.
전사가 깨어났다.
주저없는 변호자 보호 프로토콜 효과 증가하는 걸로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원래 이런 게 체감이 좀 안 되는, 체감하기가 힘든 위신인 거는 맞는데 너무 진짜 별로 다른 점이 <laughs>
적군이 몰려온다. 준비하라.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.
버리겠습니다.
아이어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하다. 망설임이 필요하다.
They're going after your pylon. A classic tactic.
대양용기병.
맙소사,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.
대양용기병 다시 일으켜야 한다.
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.
당연하지. 난 절대 놓치지 않아.
나와 함께 영웅의 전투를 하리라.
뭐야?
그대의 뜻대로.
Your pylon is under attack.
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. 날 알지 못한 망설임 없다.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.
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.
확실히 두 번째 위신이랑 세 번째 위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인구수부터 가장 차이 나요.
영이 나를 이끌리.
두 번째 위신은 진짜 전투를 할 때마다 매번 인구수가 훅훅 빠져나가가지고 인구수 200 유지하는 게 상당히 힘든데, 얘는 인구수 200이 어쨌든 차면은 엔간해서 잘 안 나가니까, 안 까지니까.
적 병력 이동 중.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.
뭐 복구하는 것도 금방 까진다는 거. 어우, 조심.
방어 심각하게 손상됐다.
유효성 어딨어? 깔린 거 맞아? 맨날 또 점사야. 아. 그래도 두 번째 때보다는 확실하게 마지막 공세 혼자서 상대할 때 좀 전투가 돼요.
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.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.
사실상 거의 다 잡았고.
감사합니다, 사령관.
그러니까요. 하, 애매하네요. 그냥 다 너무 거기서 거기야. 뭔가 엄청나게 특출난 색 같은 게 보이지 않아요. 두 번째 건 확실히 별로고, 첫 번째 거랑 첫 번째 것도 솔직히 별로긴 한데, 아, 세 번째 것도 모르겠다. <laughs> 뭔가 좀 다른 사령관들은 위신을 하면서 되게 또 똑같은 사령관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사령관 안에서 되게 다른 플레이를 하는 색다른 느낌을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으로 그걸 봤는데, 그런 느낌을 받는데, 피닉스는 그냥 다 똑같아요. 뭐 레이너는 해병의 체력이 막 100이 넘어가고, 뭐 캐리건은 아예 새로운 스킬, 새로운 모델링을 받고, 뭐 자가라는 인구수가 최대 인구수를 뚫는 그런 새로운 게 생기고, 뭐 데하카도 완전 새로운 모델링에 자기 형제가 하나 생기고 막 그런 식으로 되게, 카락스는 포탑에 시간 증폭이나 시간의 파도를 넣을 수 있는 되게 새로운 시스템을 받는다거나, 노바 같은 경우는 초은폐라는 또 탐지기가 있어도 걸리지 않는 은폐, 그런 새로운 시스템을 막 봤는데, 얘는 그런 게 없어요. 어쨌든 기존 시스템에서 좀 왔다 갔다 하는 애다 보니까 바뀌는 것도 별로 없고 플레이도 항상 똑같고 새로운 느낌도 없고 체감도 잘 안 돼요. 안타깝네요. 뭔가 좀 진짜 아이디어가 없나? 괜찮은?